보성 앞바다에 커플 시신이 떠밀려왔다.
썰챗.
나 잡아봐라! 스무 살 동갑내기 커플이 바다에 여행을 갔다. 여친이 가져온 디카로 같이 사진도 찍고 맛있는 회도 사먹고 즐겁게 놀았다. 그러나 그들은 다음날 시신으로 발견되었다. 우리는 이 사건을 맡아 조사에 나섰다. 먼저 그날 배를 몰고 바다에 나간 어부를 조사했다. 혹시 이 커플을 배에 태우신 적 있습니까?
늘 혼자 바다에 나가지 누구 태운 적 없어.
어부의 말이 사실인지 마을 사람들에게도 확인했다.
그 칠순 넘은 할배? 맨날 혼자 나가던디?
성실하고 순한 사람이여.
수사 결과 커플이 수영하다 파도에 휩쓸렸거나 함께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판단되었다.
우리 딸은 항상 디카를 들고 다녔어요. 그걸 찾으면 증거가 나올 겁니다.
근데 그 넓은 바다에 빠진 디카를 어떻게... 그렇게 두 달이 흘렀고 우리는 단순 사고로 종결하려 했다. 그런데 그때 다른 어부가 쳐놓았던 그물에서 디카가 발견되었다는 신고가 들어왔다. 우린 이 디카 속 메모리 카드를 복원했다. 어?
해석은 댓글에.